선대 덕분이의 유산인가? 오! 침대다! 썩은 고기 먹으면 배탈 나나요? 철광석 이제 감흥도 안 와. 순수함을 잃었어. 아, 나 진짜 열심히 했는데, 아, 농사 지은 거 한 번도 수확 못했네. <laughs> 아, 근데 방금 판만큼 잘 풀린 게임이 있었나? 아, 진짜 큰일이네. 어! 아니, 뭐하는 동네 여기? 여기 전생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? 이거 선대 덕분이의 유산인가? 이 정도 철광석이면 바로 그냥 곡괭이에다가 방어구 세트 맞춰가지고 내려가도 되겠는데, 그냥 지하로 바로? 난 내려간다. 일단 저녁만 좀 버티고 다시 올라오는 걸로. 어, 뭐야? 어, 이거 엄청 깊은 데인데? 근데 맞아, 나 돌아갈 때 어떻게 함? 이거 지금? 나 못 돌아가는 거 아님? 나 먹을 것도 없는데 이거 여기서 살 수도 없고. 어, 깜짝아! 씨! 살려면 입어야 한다. 철새, 철새. 썩은 고기 먹으면 배탈 나나요? 좀비 고기 먹으면 좀비 되나? 아직 해본 적이 없어서요. 아, 근데 하나만 나와주면 안 되냐? 나 구경도 못 해봤는데 한 번도. 이때까지 마인크래프트라는 게임을 하면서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. 어, 이거 뭐야? 아! 아! 자! 먹었다! 다이아몬드다! 마크하면서 숙명을 해결했다. 아, 진짜 마크하면서 다이아를 먹다니. 세상에. 오늘 못 먹을 줄 알았는데. 아, 세상 행복해 지금. 하나만 더 먹었으면 좋겠다 진짜. 아니 뭐 철광석 이제 감흥도 안 와. 이, 이, 이 순수함을 잃었어. 아, 그 철광석이 행복했던 나의 모습이. 아, 다이아 언제 나오냐? 어! 지금 오셨군요! 아, 예, 아, 아이고야, 아, 오셨군요. 아, 역시, 아, 훌륭합니다, 다이아님. 예, 아, 한 세트만 더? 아니, 다이아 곡괭이 만들어, 지금? 개빨라. 제발 이 다이아몬드 장비를 들고 나갈 수 있게 해주세요. 어, 밖에 빗소리 난다. 바뀐가봐.
바퀴다! 와, 세상에. 내가 밖에 나왔어! 오! 침대다! 아, 양, 양이지, 야, 양이지. 침대가 아니라 양이지. 어, 여긴 또 뭐야? 여기에 집 차릴까? 아니, 굉장히 완벽하게 계단 형식으로 파져 있는 굴이 하나 있는데? 여기 위에 집 차려야겠다. 지상 살자고요? 나름 지상인데 여기? 알았어, 지상 살자. 단독주택으로 살자. 여기 뒤에 던전 놔두고, 응? 카타콤 놔두고. 오케이? 여기 리얼 개꿀이야 지금 여기. 바로 다이렉트로 던전 들어갈 수 있음. 이거 완, 완공되려면 일단 문짝 두 개 필요하고 여기 문 닫아야 됨. 완벽해. 이제 이걸 천장으로 덮고 싶은데 이걸 어떻게 하지? 택도 없지 않나 이거? 아, 넓다. 너무 넓다. 너무 넓다는 사실을 이제서야 알았습니다. 아이, 저거 씨, 저거. <laughs> 저 빨리 나가서 처리해야 돼. 안 그러면 이렇게 열심히 지은 집 다 터진다 저거. 저 현수막 용도가 뭘까? 아 뜨거! 아 뜨거! 아! 저 모닥불을 지어놓은 내가 잘못이지. 와! 완성! 여기에 농사를 지을까? 여기? 어, 쉣! 뭐야 이거! 어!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. 안 돼! 어우, 씨. 어우, 꽤 넓은데요? 햇빛요? 햇빛 필요 없다던데. 햇불만 있어도 된대요. 꽤 괜찮은데? 오, 좀 있어 보여. 조금 있어 보이지 않아요? 당신끼. 설마 모자라? 와, 육십사 개로 택도 없네. 내가 봤을 때 저기다가 redstone으로 여기를 <laughs> 높은 데다가 redstone을 좀 깔든가 해야 될 것 같아요. 터를 잘 잡은 것 같아.
이 정도면은 어디서든 보이지 않을까? 흉물이라 하지 마십시오. 작품명 일따봉. 아, 보람찬 작품 활동이었다.